전북, 전라북도가 아닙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김관영 지사님 모셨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하고 김관영 지사님하고 좀 비슷한 점이 제가 볼 때 몇 가지 있어요.
네. 네. 뭔 것 같으세요?
첫째는 일잘러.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전북 올림픽 같은 경우 누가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예.
생각해내고 추진하고 결과를 낼 수가.
네, 예.
일잘러, 일중동러, 그 다음에 고시 출신, 시골의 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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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점이 뭐 그렇게 되겠네요. 그때 제 생각에는 또 도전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서로. 이재명 대표, 지금 대통령께서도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있는 자리에 머물지 않고 이렇게 도전을 하면서 성과를 내면서 지금까지 오신 것 같고, 뭐 저도 있는 자리를 과감하게 기득권 좀 포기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자라는 것이 제 그동안의 삶의 입장이었는데 그런 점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차이는 이제 고향이 다르죠.
아니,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laughs>
하나는 우리 김 지사님은 밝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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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두 분 다 시골의 아들인데 밝어. 우리 이재명 지사님은 요즘, 아니, 이재명 대통령님은 요즘 온화해졌지만 사실 좀 우리가 그 에피소드를 들어서 그런지 약간 좀 어두운 구석이 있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근데 타고나기를 진짜 밝게 타고나신 것 같아요.
이제 그게 아마 어렸을 때의 그 환경에서 조금 비롯되지 않나 싶어요. 이 대통령님은 정말 집안이 어려워서 사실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고등학교를 가지 못하고 소년공의 생활을 한다는 거는 저희 시대에도 굉장히 사실은 이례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중고등학교는 갔잖아요. 저희 집 시골에서 농사지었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야, 그래도 남자는 고등학교까지는 꼭 졸업해야 된다. 그래서 고등학교까지는 다 아버지가 졸업을 시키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사실은 학교는 서로 다녔거든요. 저도 저희는 저희 집 아들만 여섯이에요. 제가 5번인데 그렇지만 형제끼리 서로 도와가면서 좀 이렇게 저희는 굉장히 좀 화목하게 유년 시절을 보낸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점들이 조금 뭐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책을 보면 논도 밭도 없는 경상북도 산골짜기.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집안이 가난할 수밖에 없었고, 우리 김관영 지사님은 거긴 그래도 군산 이쪽은 평야도 있고 농사질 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래도 논농사가 한 5,000평 정도 됐으니까요.
그 차이도 컸던 것 같아요. 부자네.
<laughs> 부자는 아니지만 네.
<laughs>
그거 가지고 온 집안 식구 10명이 먹고 살기에는, 먹고 사는 거는 괜찮은데 교육시키기에는 빡빡하죠, 솔직히. 네.
다른 점 또 하나 있어요.
뭐요?
이재명 대통령은 제가 그 성남시장 할 때부터 봐서 아는데 엄청나게 홍보를 잘해요.
네.
그러니까 레거시 미디어가 안 써줘도 자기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밤새고 하고 있거든.
네. 네.
근데 우리 지사님은 내가 볼 때 일만 해.
아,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사실 제가 이 대통령이 못 따라가는 부분인데 이 대통령이 그만큼 더 부지런하신 거죠. 이 대통령이 아마 퇴근하셔가지고 요즘도 SNS 확인하고 텔레그램 지금까지도 제가 보낸 텔레그램도 확인하시고 답까지 주시더라고요.
막 새벽 2시, 3시에 읽어보죠.
그러니까요. 그거 보시면 수천 명한테 오는 거를 다 답을 하신다니까 엄청난 정성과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인데 그렇게 하셨으니까 대통령 되셨죠.
<laughs> 그래서 새벽 2시, 3시에 보내는 사람도 문제고 또 읽어보는 사람도 문제야.
<laughs>
<laughs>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 그 당선되면서 우리도 미국처럼 주지사 하다가 대통령 하는 게 일반적인 코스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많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아이, 뭐, 저희가 거기까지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이 대통령님이 그동안에 다른 대통령님과는 좀 이 루트가 걸어온 길이 다른 것이 이 대통령께서 주로 행정에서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은 지금 전부 합쳐서 2년 반 정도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2년 반 정도 하셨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성남시장 8년, 경기도지사 4년. 이게 행정을, 저도 국회의원을 8년 하다가 행정을 가보니까 행정은 이 정치적인 논란보다는 실용주의와 시민들한테 직접 가가지고 시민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정치적 싸움할 시간이 없어요. 그냥 일에 집중해가지고 뭔가 시민들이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 이런 것에 매일매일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것이 우리 대통령님의 삶 속에 기본적으로 정치인의 삶 속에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전 대통령님 하실 때 그 실용주의, 그 다음에 일, 이 부분에 성과 내는 거, 여기에 아마 주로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상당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네.
대통령 코스가 그동안에는 여의도 국회의원들을 하다가 하는 건데 좀 달라지는 것 같으니 잘 하시고, 특히 오늘부터 여기서부터
네. 네. 희망 좀 가져볼까요? <laughs> 네, 네, 네.
홍보를 많이 하시니까 홍보를.
알겠습니다.
<laughs> 홍보는 근데 이 설명이 아니라 소통입니다.
네. 네.
그 책도 있어요.
예.
저는 이번에 미국 가서 활동하신 거 보고 그 로체스터 메이오 클리닉 얘기를 쓰셨길래 페이스북에 깜짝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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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출판계에서도 유명해요.
네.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의료 서비스 기관.
제가 과거에 우리나라 신문에서 재벌 회장님들이 국내에서 불치병이다 어렵다 하면은 결국 미국 메이오 병원에 자가용 비행기 타고 갔다 오신다 이런 얘기를 신문에서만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정말 제가 어떻게 거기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직접 메이오 클리닉을 방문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아, 정말 놀랐어요. 야, 진짜 세계 1위라는 것이 이 정도구나.
그렇게 자상하고 친절해요? 아니면 뭐가 특징이에요?
일단은 규모에서 일단 놀래요. 로체스터 시가 있는데 시의 전체 인구가 12만이에요.
음.
근데 메이오 클리닉에 종사하고 있는 관계자가 8만 명이에요. 로체스터 시 자체가 메이오 클리닉 때문에 성장하고 조성된 시이고 8만 명의 구성원으로 로체스터 시가 돌아가고 있고, 메이오 클리닉이 이제 맨 처음에는 카톨릭계에서 시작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메이오라는 분이 창업을 하시고 그 시골에 병원을 만들고 수녀님들 5분이 직접 바느질하고 그다음 간호사 역할하고 해가지고 환자들을 이렇게 보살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서울 아산병원 같은 사이즈가 한 10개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곳곳이 미국은 단순히 이게 병동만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그것보다 한 5배 내지 10배가 많은 연구시설들이 있어요.
<laughs> 예, 예. 와. 아, R&D를 잘한다.
네, R&D를. 근데 제가 거기 가서 정말 놀란, 1년에 의료 수입이 약 25조 원 정도 되는데, 그런데 1년에 야, 너희들 연구 많이 하는데 더 연구해라 라고 하고 기부를 사람들이 많이 한답니다.
와.
1년에 기부받는 돈이 2조. 그 다음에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병원 이제 의사들이 메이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의사들이 수술을 하다가 아, 수술기구를 이걸 좀 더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바꾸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지 않겠어요?
거의 뭐 하버드하고 비슷하네.
그러면은 그거를 뒷받침하는 공학자들, 엔지니어들이 100명이 대기하고 있어요.
아, 대단하네요.
항상 의사와 엔지니어의 결합.
그거는.
이게, 네, 이게 80년 역사인데 전통이 있다 보니까 의사들이 수술하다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바로 엔지니어 쪽에다가 아이디어를 패스하면 엔지니어 그걸 만드는 거예요.
현장에서 바로.
그리고 그 다음 수술할 때 그걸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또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그 수술기구를 전 세계로 퍼쳐요. 여기서 1년에 수입이 1조.
특허료 뭐 이런 거.
예, 여기서 1조.
아,
그래서 <laughs> 2조, 1조, 의료 수입 말고 그 수입만 3조래요.
병원장은 해볼 만하겠는데요.
근데 이제 이번에 저희들이 간 것이, 야, 한국 사람들의 이 능력이 참 대단하다고 한 것이, 뇌 수술을 1인자가 있는데 그분이 한국계 교수예요. 그분이 뇌수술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뇌수술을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하게 할까, 효과적으로 할까를 계속 연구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뇌수술하면서 이거를 고정시키는 그 수술 기구를 발명했는데 그동안은 금속으로 스틸로 만들었는데 이제 누구가 그런 거예요. 스틸로 만들지 말고 이거를 탄소 소재로 만들면 무게가 3분의 1이고 또 굉장히 더 오래가고 그리고 탄소 소재가 몸과 이 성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 CT 촬영이나 MRI 촬영에 사람이 해롭지 않답니다.
어,
그래서 탄소 소재를 그러면은 어디가 가장 잘하냐 했더니 전북으로 가봐라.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분이 전북을 다른 분한테 소개받고 전북으로 온 거예요.
아, 전북이, 맞아. 뭐 무슨 효성에서 하는 그 탄소 소재 그 있잖아요.
얘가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이 우리 전북에 있어요.
갑자기 전라북도로 훅 들어오네.
네, 그래서 그분이 한 달 전에 사실 전북을 방문을 먼저 했어요.
<laughs>
그래서 탄소 관련 시설과 연구시설 여러 회사들을 방문하고 좋다.
음,
여기하고 같이 손잡고 이 기계를 만들어보자 라고 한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서 정식으로 계약하고 탄소 소재를 이용한 뇌수술 기구뿐만 아니라 메이오 클리닉에서 사용하는 여러 의료기기들을 여러 품목들을 탄소 소재로 바꾸는 것을 해보자.
바꾸는, 예.
여기까지 협약을 하고 온 거예요.
전라북도에 병원을 들여오는 자든 그게 아니고 수출하려고.
그거 아니고. 네네네. 의료기기를 탄소 소재로 만들어서 전 세계로 퍼뜨리는 것에 그 전초기지를 메이오 클리닉에 하겠다. 근데 에보트라는 전 세계 의료기기 다국적 기업이 있는데 메이오 클리닉에 우리가 채택을 하면 메이오 클리닉에서 채택된 의료기기를 전 세계로 퍼뜨리는 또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전 세계의 큰 수출 전초기지를 메이오 클리닉과 손잡고 만든 그런 의미가 있다.
음, 호호, 가만히 있어. 그 상장된 주식 있어요? 효성 뭐 탄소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회사 만들기로 했어요.
검색해보면 더 나오지.
<laughs>
<laughs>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한국의 전주가 탄소의 메카다 해가지고 연락이 먼저 와서
예, 예. 네. 네. 네, 네.
뱅크 오브 뉴욕, 피델리티 투자 이거 다 큰 회사들인데 여기도 만나고 또
저희가 이제 왜 거기를 만나려면 지금 전주에 국민연금공단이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10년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관이 세계적인 연금 중에 지금 세 번째 큰 기관이거든요.
크죠.
앞으로도 더 규모가 더 커지죠. 그러니까 전북을 국민연금공단을 기초로 해서 자산운용과 관련된 여러 그 금융기관들을 좀 모아서 자산운용 중심 도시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그런 저희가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국민연금공단이 어딘가에는 돈을 맡겨서 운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운용을 돈을 맡기는 회사 중에 지금 가장 큰 데가 피델리티고, 또 뉴욕 BNY, 네, 뱅크 오브 뉴욕 이런 데에다 이걸 맡기거든요.
뱅크 오브 뉴욕.
그러니까 그 맡기는 회사들이 사무실을 저 전주에 지금 이미 낸 데도 있고 내려고 하는 데도 있고 이미 16개의 자산운용 기관들이 전주에 사무실을 냈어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큰손 예금주한테 잘 보이려고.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입장에서도 전주에 사무실을 내면 아무래도 의사소통하기가 훨씬 수월하니까 이런 데에다 전주에 사무실 내면 나중에 평가할 때도 조금 메리트를 주거든요.
바로 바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했는데 BNY는 이미 사무실을 냈고 피델리티는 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서 현장에 가서 확인했는데 역시 세계 1위 하는 회사 BNY가 미국에서 가장 상장 오래된 금융회사예요.
그러겠죠.
네.
뉴욕이 돈의 중심이고.
네, 진짜 가보니까 참 대단하더만요. 네.
그래서 국민연금을 레버리지로 해서 전 세계 돈을 전라북도로 끌어들인다.
예, 뭐 당연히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보니까 IOC 창설 뭐 올림픽의 날 범도민 유치위원회를 출범시켰다.
네. 네.
전라북도 올림픽.
매년 6월 23일이 올림픽 데이입니다. 어제 6월 23일 날 IOC 위원장이 이번에 12년 만에 바뀌는데 새로운 IOC 위원장도 어제 취임을 해요.
아, 그랬어요, 어제?
네, 어제 취임했어요. 그래서 올림픽 데이를 우리도 기념해서 어차피 올림픽 국내 후보 도시로 서울과 전주가 경쟁해서 전주가 이긴 다음에 네, 49대 11.
81대 19. 네, 퍼센테이지로.
네, 저희가 이제 유치를 위한 지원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 대선 때문에 못했지 않습니까?
예, 예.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전북에서 하고 그다음에 올림픽이 열릴 예정인 뭐 대구 경북이라든가 광주 전남이라든가 충청권, 수도권 이런 데들도 그 발대식을 하겠다고 자기들이 그래요.
음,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하겠습니다. 해서 이제 어제 올림픽 데이에 맞춰서 저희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유치를 지원하는 위원을 2036 올림픽에 맞춰서 2036명을 임명했습니다.
음.
네.
제가 그 기구 명칭을 보니까 범도민이야.
네.
그러니까 전라북도 차원의 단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이거를 이 한국의 national agenda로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담판을 하게 된다면, 뭐 담판이라는 건 좀 그렇지만 뭘로 설득하실 거예요?
네. 통상적으로 이제 국내 후보 도시가 정해지면 통상은 그동안 뭐 평창올림픽이라든가 88올림픽이라 이럴 때는 두 달 내에 국가 차원의 지원위원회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뭐 무역협회 회장 이런 사람들 위원장하고,
네, 그러니까 저희들로 만약에 지금 상황에 대입해 본다면 2월 28일이 우리가 유치가 됐기 때문에 4월 말 안에 사실은 정해졌어야 되는데 중간에 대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정지가 됐어요. 통상 민관 유치위원회를 하는데 민 쪽에서는 대한상의 회장님이나 전경련 회장이 또 관 쪽에서는 현직 총리님이나 전직 총리님이 맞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총리도 현재 공석이고 이 정권 교체기여서 이것이 늦어졌는데 이제 총리가 이번에 새로 이제 선임이 취임을 하시면 두 달 안에 곧바로 대한민국
아, 김민석 총리 이제 오늘 내일 뭐 청문회 하고,
정부 차원의 유치 지원위원회가 구성될 예정입니다.
위닝샷은 뭡니까? 그래서 결국 이재명 대통령을 유혹하는
이 대통령님이 대통령 선거 기간에 전주에 오셔가지고 나는 전주올림픽 반드시 유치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범국민 유치위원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새만금 개발을 빨리 완료하고 2036년 하계올림픽 전북 유치에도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국가적 역량을 집중해야죠. 부산 엑스포처럼 되면 안 되겠죠. 진짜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저는 잘 정상적으로 돌아갈 거라고 봅니다.
또 전라북도가 좋은 일이 또 있었어요. 아니 무슨 장관의 그 텃밭이야. 막 무슨 정동영 통일부 장관, 조현 외교부 장관, 안규백 국방부 장관.
네. 네.
그래서 지금 외교안보팀이 다 전라북도로 짜여졌다. 그래서 국정원만 지금 호남이 아니다.
네.
<laughs> 이런 얘기까지 있어요?
그 사실은 저도 이런 일은 참 태어나서 처음인데 전북 도지사로서는 내각에 전북 출신 인사들이 한 명이라도 더 가는 것이 참 저로서는 너무 소중한 일이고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좀 전북 출신을 좀 많이 임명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있었는데 어떻게 외교 안보 라인이 그렇게 전북 출신들이 많이 이번에 배치가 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동안 홀대받았던 그런 분들이 제 실력을 인정받고 제자리를 찾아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외교 안보팀이 우리 전북 분들이 주로 맡는 것에 대한 혹여라도 무슨 편향성이나 쏠림이 혹시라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전북이야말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향되지 않는 또 중립적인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훈련되어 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안심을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좀 온화하죠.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근데 외교안보팀을 전주올림픽하고, 그러니까 전주올림픽 준비하라고 좀 배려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저는 그 생각도 솔직히 좀 했어요.
그러니까 산업은 별로 도움이 안 돼. 근데 이 양반들이 올림픽에는 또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올림픽을 유치하는 과정이 전체가 가장 중요하게 외교부가 열심히 뛰어야 돼요. 외교부가. 외교부 장관이 우리 전북 출신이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저는 조금 더 큰 힘을 넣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분이 문체부 장관이에요. 문체부 장관이 또 문체부 장관과 외교부 장관이 같이 딱 한 팀이 돼가지고 열심히 뛰는 거.
그렇죠. 예. 말 그대로 체육.
또 국회는 국회대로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예산과 입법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노력을 해야 되고, 어제 그 국회의장님이 전주에 오셨어요.
아, 우원식 의장이요?
홍범도 장군이 이렇게 봉오동 전투 105주년, 예, 105주년 승전 기념식을 했는데 광복회장님과 같이 왔어요.
그건 저 만주에서 있었던 거잖아.
그래서 그동안은 봉오동 전투 기념식을 서울에서만 했는데 처음으로 전북에서 저희가 유치를 했어요.
왜 전주에서?
왜냐하면 전북이 동학농민혁명의 고장인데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이 25년 후에 3.1운동으로 그 다음에 또 봉오동 전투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신을 기리자 해서 이제 전북으로 유치해서 처음으로 지방에서 했어요.
예.
그래서 <laughs>
그 좋은 건 다 갖다 쓰는 도지사님이야.
그래서 제가 어제 국회의장님한테 이제 국회의원님들이 본격적으로 해외에 의원 외교를 하러 다니시는데 의원 외교하실 때 꼭 그 나라의 IOC 위원들 또 IOC 위원과 친한 국회의원님들을 좀 가능하면 좀 만나셔서 올림픽 유치에 도움이 되는 그런 외교들을 할 수 있도록 국회의장님께서 의원님들에게 말씀 꼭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 저희는 IOC 위원들을 분석한 자료들을 국회 국제국이나 또 의장실하고 저희가 자료를 제공해가지고 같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벌써 자료를 다 만들었어요?
IOC 위원들 108명을 장부를 다 만들었죠.
그 국정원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국정원에서도 좀 도움을 솔직히 좀 받았고요.
응.
저희가 받아가지고 저희 나름대로 또 분석을 해가지고 108명에 대해서
<clears throat> 야, 전북도청 참 국제화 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또 뭐 추경이다, 뭐 내년도 예산안 또 지금 정부안 확정하고 있고 한데 어떤 것들에 좀 역점을 두고 계십니까?
네. 이번에 정부가 민생경제를 살리겠다라고 해서 대규모 추경을 하게 된 거는 저는 대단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지방은 더 힘들고요. 서민 민생경제는 정말 힘듭니다. 도지사는 매일 그 현장을 보고 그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지방정부는요, 사실 지금 고사 직전이에요. 23년, 24년 연 이틀 올해까지 3개년 동안 국세 수입이 줄다 보니까 국세 수입의 19.24%를 지방으로, 재정교부금으로 내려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돈이 국세가 줄어드니까 이게 다 줄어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정부는 내려오는 돈이 지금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계속 빚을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힘들어요. 근데 빚을 저희 마음 같아서는 빚을 한 5천억 내고 싶지만 또 매번 5천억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2천억, 1,000억 빚도 내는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만큼 지출 규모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정부가 단비 조금 줬는데 좀 아쉬운 거는 정부가 지방에다가 주면서 80%만 국비로 하고 20%는 지방비로 매칭해라 이렇게 하니까 또 지방에서도 사실은 또 20% 매칭하는 것도 사실은 좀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 뭐 그래도 정부가 단비를 줬으니까 이번에는 매칭해서 좀 살려보고 또 앞으로는 조금 지방 재정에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을 꼭 좀 내려주기를 기대하고 있죠.
윤석열이가 나라 경제를 말아먹은 피해를 전라북도가 보고 있네요.
22년 마지막, 문재인 정부 마지막 22년에 제가 도지사로 처음에 딱 취임을 했는데, 취임하고 7월 1일 날 취임했는데 그해 국세가 넘쳐가지고 사실 솔직히 2천억을 더 받았어요. 당초 예상보다. 그러니까 2천억을 더 받으니까 저희도 여유가 생겼지 않습니까?
좋죠. 예, 예.
그래서 당시에 500억을, 예, 그래서 500억을 사용하고 1,500억은 미래를 위해서 사실 저축해놨어요.
비율로 오는 거니까.
이제 그거를 이미 다 썼죠. 윤 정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리더죠. 윤석열 대통령하고 회의를 여러 번 했는데, 좋은 말씀 하시고 써주는 대로 잘 읽으시기는 하는데 디테일하고 정확한 업무 파악 능력에 있어서는 조금 상당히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굉장히 약했다. 업무 보고를 들은 다음에 구체적인 업무 지시에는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훨씬 몇 수 위에 있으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차이가 많이 나죠. 이제 토론을 해보고 실제로 얘기를 해보고 업무 보고를 들어보면 이제 그런 것들에서 내공이 나오는 거니까요. 지금 대통령께서 행정 경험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지방정부나 일선 행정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크실 것이다. 그리고 현장에서 가장 적용 가능한 그런 정책들을 저는 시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지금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정책들을 보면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희망이 큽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한번 정말 도약해야 되거든요. 또 통합도 해야 되고 또 올림픽도 잘 챙겨서 이번에 대한민국 다시 한번 통합하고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길에 들어섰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이 전북의 산업 중에 가장 제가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은 바이오 산업하고 미래 방산입니다. 그 다음에 AI를 이용한 농생명 산업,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활용해서 AI를 활용한 많은 분야가 있지만 전북은 그 지능형 농기계를 활용한 농생명 산업의 활성화, 이것을 집중적으로 좀 선도해 나가려고 생각합니다.
그 존 디어라는 미국 농기계 회사 얘기 아시죠?
아, 대단하죠.
우리 피렌체 식탁에도 칼럼으로 났는데 세상에 농기계 회사가 AI를 써가지고 순간순간의 그 대처를 굉장히 끌어올렸더라고요.
네, 네. 제가 작년에 미국 CES에 가서 존디어 관을 방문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전체를 다 보고 설명도 듣고 했는데 말로만 듣던 존 디어가 야, 현장에서 어떻게 AI를 활용해서 움직이는지를 직접 봤는데 참 대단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한번 저희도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지만 또 하시고 싶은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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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피렌체의 식탁에서 보내주는 칼럼, 또 유튜브 굉장히 유익하게 잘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마 우리나라 전체의 미래 시장 트렌드를 이해하는데 이처럼 저는 좋은 매체가 없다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구독, 좋아요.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저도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서 또 구독자들과 같이 함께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예.
전북이 전북특별자치도로 되면서 미래 첨단 산업의 테스트 베드가 되겠다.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새만금 지역을 정말로 규제 프리 지역으로 한번 제대로 만들어서 다른 지역과 다른 나라에서 가능한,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되지 않는 많은 산업과 기술들을 새만금에서 다 테스트를 하는 그런 테스트 베드 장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음, 예.
대통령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해보겠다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러면 어떤 아이템을 그렇게 할 건지를 지금 저희가 지금 열심히 다 모으고 있는데 조만간에 총리님 취임하시면 바로 가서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랬어요? 미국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게 19세기 후반부에 서부에서 금광이 나왔잖아요.
네.
그냥 서부 개척시대에 막 전부 다들 열심히 일확천금을 노리고 해가지고 그 결과 이제 미국의 발전이 이루어졌는데, 지금 우리 김관영 기사님 말씀 드리니까 새만금을 서부로 만들고 싶다, 뭐 이렇게 좀 느껴집니다.
새만금도 서부예요.
아, 그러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가 글로벌 경쟁 시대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핫한 기술이 우리나라에서 1년 이상 늦어지면 이 따라가기가 어려워요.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대신에 우리나라의 정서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사업들 이런 거를 새만금에서 테스트를 먼저 해보자 이거예요. 빨리.
규제 프리.
예. 그래서 한 3년 해보고 아 이건 정말 괜찮다. 그러면 대한민국에 퍼뜨리는 거죠.
예, 일잘러 지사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